오늘 단기 수익매매 계좌는 113만 1,527원 실현됐어요. 급등주 수익매매 계좌는 77만 3,903원 실현했어요. 소액으로 10%부터 30% 수익 내기 계좌는 33,737원 실현돼서 오늘 총합 실현은 193만 9,167원입니다. SFA 반도체는 어제 두산에서 인수한다는 찌라시 성뉴스재료가 떴고 차트도 전고 돌파 위치였어요. 어제 종가 베팅 할 때도 모든 종가 베팅 수급이 이 종목으로 몰리는 것도 확인됐습니다. 장 초반에는 아래에서 시작됐지만 장중에 급등해줬습니다. 세경하이테크는 IT 디스플레이 및 필름 제조 전문 기업이에요. 꾸준하게 실적 성장 중에 있으며 최근 무상증자까지 이뤄져서 저평가 종목에다 추세가 좋아 보였습니다. 어제 종가 베팅 후 오늘 실현했는데 오늘 또 한 번 종가 베팅을 했어요. SV인베스트먼트는 어제 매매일지랑 이어지는데요. 어제 실현 후 다시 종가 베팅했다고 말씀드렸어요. 오늘 오전에 잠시 밀렸다가 오후에 장마감에 가까워지면서 급등이 한번 생겼습니다. SV인베스트먼트도 추세는 살아있다고 보고 있지만 우선은 다시 눌림목이 오면 재진입하려 합니다. 한화투자증권은 이전 급등 재료는 야놀자 상장, 토스상장, 비트코인 ETF 등으로 상승했었지만 오늘은 크게 흑자 전환하는 실적 재료를 가지고 있었고 오늘 실적 발표하는 날을 체크해서 어제 종가 베팅을 했었어요. 결론적으로 오늘 장 마감 후 실적이 뜨고 시간외에서 움직일 때 제가 예측한 움직임대로 움직여서 시간외 가격에 매도하고 원칙을 지켰습니다. 상신전자도 어제 일지와 이어지는데요. 중국 국제정세 관련 헤지주 개념으로 매수를 해놨었고 오늘 장 초반에 바로 힘있게 매도가 됐어요. 이건 오늘 상신전자 5분봉 일지 차트입니다. 어제 종가 베팅 한 개 오늘 9시 20분쯤 5% 매도했고요. 그 뒤 매수세가 강해서 눌림목에 또 매수, 20분쯤 뒤 또 5% 매도가 됐고 그 뒤 눌림목에 또 매수, 그 다음 마지막은 3% 실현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총 13% 실현이 된 셈이네요. 스윙으로 어떻게 기간을 버티냐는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단기 스윙은 최소 1에서 5일, 길게는 2주를 보고 하는데요. 중장기 스윙은 1개월부터 1년까지 걸립니다. 그렇다면 이 경험치는 물리적 시간에서 오는데 단타 스캘핑은 마음먹고 하면 하루에 수십 번도 가능하지만 스윙은 이 물리적 시간에 소요되는 경험치가 바탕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내가 현재 단타를 하고 있더라도 별도의 소액 계좌로 스윙 연습을 계속 해나가야 합니다. 그 경험치가 없으면 단타에서 스윙은 넘어오기가 힘들어요. 체득한 게 없기 때문에 믿음이 없어서 심리가 버티질 못합니다. 스윙은 종목을 조금만 하지 말고 소액으로 최대한 많은 종목을 매수해서 경험하여 많이 데이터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식의 원리를 넓은 관점으로 이해해야 해요. 장기 투자의 큰 틀 안에서 중기 스윙이 이루어지고 중기 스윙 안에서 단기 스윙이 이루어지며 단기 스윙 안에서 단타들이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단타하시는 분들이 제게 묻는 단기 스윙을 어떻게 기다리냐는 질문의 답은 하나입니다. 내가 이 종목이 중장기 스윙으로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인가? 라는 물음에 답이 나온다면 단기 스윙으로 기다리는 게 마음이 편해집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에 힘이 됩니다.